안녕하세요. TMook입니다. 어, 저는 방송을 통해서 뭐 제 자신의 생각을 발전시키는 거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. 그러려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정보들이나 뉴스들을 접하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, 아무래도 정보라는 거는 그 정보를 굉장히 쉽게 설명, 아, 쉽게가 아니라 그 정확하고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 분야에서 어려운 단어들, 어려운 어떤 용어들이나 이론들을 가져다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해당 분야에 대해서 문외한이거나 또는 저처럼 이제 다양한 정보들을 섭렵하려고 했을 때 그 정보를 쉽게 이해하고 그 정보의 핵심을 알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았죠. 그래서 어, 어차피 나도 공부를 해야 되고 여태까지의 경험상 다른 이에게 말을 해줄 때 또는 프레젠테이션을 해주기 위해서 공부했을 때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파악할 수가 있었거든요. 제 자신이 공부를 하면서요. 그래서 방송을 통해서 첫 번째로는 이 정보나 뭐 이론, 개념들을 쉽게 전달하는 것을 주제로 삼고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가능하다면 이런 개념이나 정보를 한 차원 또 다르게 또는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 보는 것까지 발전시키는 형태로 두 가지의 주제를 잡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이런 방송 준비를 통해서 제 자신이 평소에는 어렵게 생각했던 정보에 접근을 하고 공부해서 쉽게 핵심을 정리할 수준까지 이르는 게 목표고, 또 이 방송을 통해서 누군가가 어렵다라고 생각했던 정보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된다면 그건 또 제 자신의 프레젠터로서의 능력도 발전시켜 줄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어, 방송을 통해서 진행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뭐 사실은 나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시작한 어떤 자그마한 방송이니까 많은 이들이 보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자기 변명적인 뭐 변명을 가지고 가볍게 나만 잘 공부하면 된다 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목표로는 어, 쉽게 전달하는 주제를 좀 먼저 우선적으로 컨텐츠를 쌓아가는 게 목표고, 어, 최소 일주일에 한 가지 이상의 컨텐츠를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어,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이상 TMook입니다.